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4년 1월 말띠 운세, 총정리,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거래운, 매매운, 일자별 운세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1월 재물운. 재물이 나가고 나간 재물은 자신과 인연이 없으니 절대로 큰 재물이 사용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혹여 자금을 융통해야 할 정도로 많은 재물을 들여야 할 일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출이 많이 발생하는 달이니 먼저 나가야 할 재물의 규모를 꼼꼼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획하지 못했던 지출이 생길 것이니 곤란을 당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1월 애정운. 연인들은 주의가 필요한 달입니다. 사소한 다툼도 헤어짐이 될 수 있습니다. 아픔이 있는 시기이니 이별을 피하고자 한다면 더 많은 배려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같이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드시고 상대가 아무리 편한 친구라 할지라도 다른 이성을 만나는 자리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들 중 혼자서 사랑을 하는 사람은 이번 달에 무모한 고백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새롭게 만나는 사람도 눈에 차지 않을 것이니 사랑을 이루기 위한 노력은 오히려 정신적인 피해가 될 수 있습니다. 눈높이를 낮추고 당장의 외로움이나 자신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상대와 가볍고 편안한 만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인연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본인의 좀 더 편한 정신 건강을 위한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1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7, 8, 21, 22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4, 15, 16, 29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7, 18, 22, 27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17, 18, 22, 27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7, 9, 21, 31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7, 18, 22, 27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2, 8, 14, 20, 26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4, 16, 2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5, 20, 25, 29일입니다. 1월 처방전. 경계를 많이 해야 하는 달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활용보다는 관리에 초점을 두어야 하는 달이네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4, 16, 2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5, 20, 25, 29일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불이 들어오는 작은 소품들을 몸에 지니시면 좋습니다. 조그만 휴대용 손전등도 좋은 소품이네요. 행운의 색상은 흰색, 붉은색이며 숫자는 2, 9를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동 쪽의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지읒, 히읗 자음입니다. 1월 건강운. 무리한 운동은 삼가셔야 하는 달입니다. 몸이 굳거나 갑작스러운 변화에 잘 대처하지 못하는 시기입니다. 운동에 대한 약속이 있다면 시작 전에 반드시 몸을 충분히 풀어야 합니다. 몸이 결리거나 삐끗하는 등 가벼운 사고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신경을 써야 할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뒷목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오는 것도 마찬가지 경우입니다. 근육의 굳음 현상이 많은 시기이니 잘 고려하시고 운동도 몸이 심하게 혹사되지 않도록 최대한 가볍게 하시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1월 영업 거래 매매운. 자금의 흐름에 일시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달입니다. 좋은 흐름은 아니니 자신의 재물이 묶이거나 타인에게 투자를 권유하는 일은 가급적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중개 업무 정도를 담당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스스로 투자에 관여하는 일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7, 17, 21, 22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2, 8, 14, 20, 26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4, 16, 28 아래 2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는 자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1월 일자별 운세. 1일. 마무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평이한 흐름이지만 실수를 유도하는 기운이 존재합니다. 실수만 없으면 보통의 기운은 되는 날입니다. 2일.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3일. 자신의 위치를 믿고 일을 섣불리 벌인다면 오히려 낭패가 됩니다. 자중하고 기다리면 자신에게 맞는 역할이 주어질 것입니다. 먼저 앞서는 시기가 아니라 기다리는 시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4일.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일이 잘 풀린다 해도 마무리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고집이 지나치게 강하여 짜증나거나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5일. 진행 중이거나 일적인 흐름에 차질이 생기고 해결하기가 다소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일의 추진은 시일을 다소 미루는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6일. 자신의 의도에 반하여 약속한 부분을 어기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항상 계획에 차질이 있음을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약속을 하신다면 지키기 어려움으로 기간을 멀리 두시기 바랍니다. 운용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7일. 대인관계가 유독 좋으며 매사가 수월하게 풀리는 시기입니다. 진행하는 일에 대한 어느 정도의 권세도 유지할 수 있으며 과거에 좋지 않은 인연이 있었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8일. 지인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경사가 생기고 궁극적으로 나에게 그 기쁨이 미치는 시기입니다. 관계에 대한 발전을 더욱 돈독히 하시기 바랍니다. 9일. 수익이 생겨도 지출할 곳이 함께 생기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즐거운 지출이거나 능력이 되는 지출이어서 곤란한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좋은 흐름이네요. 10일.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11일. 지출에 대한 관리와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소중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기운상으로는 크게 좋거나 나쁜 날은 아닙니다. 12일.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13일. 재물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자신이 직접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판단력이 다소 흐려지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은 뒤로 미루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것입니다. 14일. 나의 것을 버려야 얻을 수 있는 시기인데 버린 만큼 얻지를 못합니다. 갈등이 많은 시기입니다. 규모의 문제는 있겠으나 그래도 온전히 버린 것은 아니니 최소한의 위로는 될 것입니다. 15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6일. 현실을 모면하기 위하여 행동을 한다면 당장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나 후 일 크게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하는 날이니 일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17일. 자신의 능력이 주변에 많이 알려지는 시기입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나의 능력에 대한 대가가 많이 올라가는 시기이니 쉬게 되면 좋은 시기를 그만큼 낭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18일. 자신의 품격과 인격 그리고 판단력이 뛰어나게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외부에서 보는 자신의 모습이 대단히 돋보이는 시기이므로 활동적인 분야에 매진하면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대단히 좋은 시기입니다. 19일. 진행하던 일에 차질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문제가 없던 곳에서 생길 것이니 차분하게 살펴보세요. 미리 대비할 수 있는 문제지만 대비하지 않으면 곤란에 빠집니다. 20일. 재물과 관련한 약속 차용, 보증 등은 크게 해를 입는 날입니다. 주변의 부탁이나 권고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물을 운용하는 분들은 운용의 규모를 대폭 축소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21일. 대인관계가 유독 좋으며 매사가 수월하게 풀리는 시기입니다. 진행하는 일에 대한 어느 정도의 권세도 유지할 수 있으며 과거에 좋지 않은 인연이 있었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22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의 권유로 뜻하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이 풀리지 않을 경우 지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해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23일. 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24일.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25일. 좋지 않은 기운의 시기입니다. 지위가 불안하거나 재물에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가까운 사람과 다툼수로 헤어짐을 겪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이니 피해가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26일. 나의 것을 각별히 지켜야 합니다. 정서적으로 혼란이 오는 시기인데 다행히 나를 지키는 기운도 함께 존재하는군요. 마음만 잘 다스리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7일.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28일. 운의 흐름과 기운은 최상이지만 운의 흐름이 극단으로 대립합니다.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공존하는 날로 가장 좋은 날이 될 수도 혹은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29일. 오해와 불신 마찰이 많은 시기입니다. 자중을 특별히 요하는 시기로 특히 아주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하게 구설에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30일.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31일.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1월 총론. 모든 흐름이 지나치게 평이하게 전개되는 달입니다. 결과도 분명하지 않으니 무료함이 많이 따르는 달이군요. 아직은 본격적으로 운을 활용할 단계는 아닙니다. 새로운 변화에 대한 시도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안정적으로 지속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진행하기 부담스러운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앞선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결과가 발생하지 않은 일을 주변과 함께 공유하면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으니 또한 주의해야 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해야 하는 달이니 무리하지 않으면 해될 일이 없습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이 많은 달입니다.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될 것이니 가족이나 친지 혹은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는 지인입니다. 사람을 만나도 좋은 인연이 될 것이니 나의 편을 만들어야 하는 때입니다. 이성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되는 달입니다. 어차피 풀리기 어려운 일입니다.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해결의 기미도 보이지 않으니 답답하기만 합니다. 기존의 연인들도 작은 문제를 크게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사소한 다툼도 큰 오해로 번질 것이니 이번 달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상대만 배려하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예기치 못한 손실이나 지출이 발생하는 달입니다. 금전을 운용하고 계시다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운용을 쉬거나 최소한 규모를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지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돈이 있을 것이니 소모적인 지출을 관리하시고 어느 정도는 준비를 해 두어야 합니다. 일적인 흐름에 큰 변화가 오는 시기는 아닙니다. 새로운 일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현재를 차분하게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업무적인 영역이나 개인적인 영역 모두 활동성을 크게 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영역에 대한 차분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에 득실이 있는 관계에서는 외부의 도움이 크지 않은 시기입니다. 흐름이 나쁘지는 않지만 도움을 줄 정도의 기운은 아닙니다. 본인의 입장을 대변해 줄 사람이 필요하겠지만 이번 달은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공과도 남의 몫으로 돌아갈 위험이 있는 달입니다. 책임을 부여받는 지위를 얻게 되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사소한 모임에 감투라도 구설의 위험이 있으니 맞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운의 흐름보다 자신의 노력이 더욱 중요한 달입니다.
평이한 흐름에서 좋은 것만 바라는 것은 무리가 따릅니다. 활용에 항상 경계를 해야 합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